안녕하세요, Horror 김효중입니다. 주간 나이트워커 메모장 시작하겠습니다. 첫 번째, 하루 일과입니다. 레트로 2판, 유랑단 한 판 이상. 유랑단 한 판 이상을 도는 이유는 1일 퀘스트에서 블랙조커 더스트 20개를 주기 때문에 웬만하면 깨주시는 걸 추천드리고요. 그리고 나글파르 선미 6판, 나머지 오디세이나 안되면 미궁을 도시면 되겠고, 마지막 피로도는 데일리 챌린지에 써주시면 되겠습니다. 뷰캐죠. 부부캐부터는 선미가 선수로 바뀌고 선수도 다 했으면 카프리올 순으로 바뀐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두 번째, 오디세이 입장수는 무제한이며 피로도는 6, 모듈 40개를 소모하죠. 이 안에서 살신성인 트라우마는 꼭 금지하는 걸 추천드립니다. 닫기만 해도 풀피가 되는 기적을 보실 수 있어요. 그래서 웬만하면 꺼주시는 걸 추천드리겠고요. 세 번째, 모듈을 개당 균열석 200개에 살 수 있는데 1일 40개 한정입니다. 뒤에 보이는 페르티나한테 살 수 있는데 이 모듈은 사는 걸 추천드리겠는데, 나머지 무결의 네페시아 블랙조커 더스트 같은 경우에는 균열석과 가격을 비교해보고 살 것을 추천드립니다. 교환하는 게 손해일 경우가 있어요. 네 번째, 선미 깨어난 전설에서 오른쪽 방 하나 남는 게 보이실 거예요. 그 방을 꼭 도는 걸 추천드립니다. 왜냐하면 상자가 있기 때문이죠. 다섯 번째, 전설 장비 변화는 전설 장비 재료 600개와 균열석 12,000개가 들어간다고 합니다. 여섯 번째, 연습장 허수아비는 3.5조 딜량이면 죽습니다. 그렇기에 우리의 첫 번째 목표는 허수아비 죽이는 거겠죠. 일곱 번째, 카드작 ESC입니다. 강화할 때 ESC를 누르면 그 모션이 스킵이 됩니다. 저는 이 방법을 몰랐어가지고 계속 강화를 기다렸었거든요. 그래서 시청자분들은 그러지 않기를 바라겠습니다. 여덟 번째, 현재 탈 것은 판도라 상자에서 1.5%로 나오는 모빌리티와 아테나 상자에서 0.7%로 나오는 꿈고래뿐이 못 얻습니다. 이후 업데이트나 이벤트 등을 통해서 새로운 탈 것이 출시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. 이번 주 주간 나이트워커 메모장은 굉장히 짧습니다. 이렇게 마무리가 되겠는데요. 왜냐하면은 아마 우리가 가장 궁금해하는 건 사실 전설 장비들의 티어 정리일 거예요. 그런데 제가 그 티어들이 완벽하게 정리가 되어 있지 않다 보니까, 물론 이후에도 써보지 않아서 완벽하지 않겠지만 제 나름의 뇌피셜을 가지고 무기 정리부터 해서 컨텐츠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오늘도 봐주셔서 정말로 감사합니다.